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aby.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윤선한 공인중개사 채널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 단독주택입니다. 지하철 3호선 삼송역에서 마을버스 약 15분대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번 국도 통일로에서 교통 접근성이 좋습니다. 노폭 4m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도로에는 광역상하수도와 전기통신, 오폐수 직관 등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요. 본주택의 난방연료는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다리 지형의 대지에 동남향으로 일조량이 풍부합니다. 집 측면에 마당 공간이 있고요. 주차장을 확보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1층을 보겠습니다. 1층 거실입니다. 남쪽 창으로 통창을 냈고요. LED 조명과 간접 조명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옆쪽으로 주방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화이트톤의 상하부장을 넉넉히 설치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내부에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입니다.
화장실이 있습니다. 방 3개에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1층과 2층 구조는 같은 구조입니다. 외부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는 구조고요. 구조는 1, 2층 같은 구조입니다. 계단 층고가 높습니다. 2층은 현재 집주인의 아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1층과 2층 구조는 동일합니다.